응? 시작네.
음.
푸르른 그대가 예, 인청뉴스입니다.
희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같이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너무 얼마만이에요? 거의 한두 달 된 것 같은데.
네, 우리 세계청년대회도 갔다 오시고 그동안 많이 바빴는데, 예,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함께 라이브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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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전할 소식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사실은 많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9월에 아직 여름 같지만 가을의 문턱에서 함께 이렇게 보고 싶어서 함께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첫 번째 소식은 네, 바로 오늘은 참 기쁜 날이에요, 사실.
음. 아, 맞아요.
네, 우리 사목국 직원 한 분이 결혼을 하시게 돼서 네, 우리 결혼식을 가게 되는데 그 찰나 잠깐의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좀 대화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음. 음.
먼저 첫 번째 소식은 우리 선택, 네, 104차 선택이, 네, 우리 담당 직원인데
음. 네. 104차. <laughs>
네, 104차 선택 모집을 내일부터, 예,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원래 본 일정은 10월 말일이에요. <laughs> 뭐 준비도 안 하고 지금 방송을 켜갖고 10월 27일, 28일, 29일 이렇게 2박 3일 동안 선택 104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27일.
이미 뭐 봉사자들은 뭐 14주 전부터 이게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쵸. 네.
오늘 9번째 모임인가?
<clears throat> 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8번째인가? 우리 선택 봉사자들 고생이 많고요. 네, 이따가 또 만날 수 있을 건데, 네, 선택은 이웃사랑에 관련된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나와 그리고 나의 가족들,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찾아볼 수 있는데, 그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이제 하느님, 뭐 그 우리가 신앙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관계적인 측면에서, 예, 결국에 신앙으로 연결되지만 관계적인 측면에서 좀 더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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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혹시나 우리 가족들 관계 안에서 그리고 우리 이웃들 관계 안에서 좀 어려움이 있는 청년들이라면 누구든지 환영이고요.
음. 음.
10월 27일부터 29일까지 진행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워낙 선택은 또 빨리 이제 마감되다 보니까, 예, 우리 한 2주면 1주 정도면은 이제 다 마감이 되는데요.
네. 맞아요. 음. 네네.
아마 이번에도 한 36명에서 30명 정도로 이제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혹시나 선택에 관심이 있었거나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빨리 이제 내일부터 바로 시작하니까, 예, 내일 이제 링크가 열리면 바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네.
참가 링크는 저희가 나중에 그 내용에 아니면 댓글에 이렇게 함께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다음은 <clears throat> 네, 다음은 창작생활 성가제 소식입니다. 네, 창작생활 성가제가 네, 사무실에 누가 아, 네, 예.
네, 동주신부님 다 결혼식 가려고 지금 다 준비하고 있어갖고, 네.
네. <laughs> 네, 네, 지금 창작생활 성가제가 11월 26일 주일날 교구청 보니파시오 대강당에서 진행이 됩니다. 작년이랑 또 바뀌었어요. 작년에는 이제 문화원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네, 네. 잘 차려져 있는, 네. 네.
다 좋은데 한 가지 문제는 접근성이 너무 힘들다.
접근성.
네, 김포 화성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그런 피드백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 저희가 준비를 더 하더라도 교구청의 보니파시오 대강당에서 진행을 하자라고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준비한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보면 좀 이렇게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셨고, 그래서 와서 응원도 해주시고 막 잘한다 잘한다 이거 약간 응원 소리를 듣고 싶은데 화성이다 보니까 좀 그런 소리가 아쉬웠죠.
네. 네. 네.
예, 아무래도 참가하시는 분들도 없었고, 이게 많이 많이 오시진 못했고 주로 방송으로 응원해 주셨는데 방송의 소리는 또 노래하면서 들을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결정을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확실히 눈앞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응원해주고 손 흔들어주고 하는 게 더 참가자들한테 힘이 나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창작생활성가 진행 상황을 조금 알려드리면 이제 신청을 다 받았고요. 그럼 서류 심사 그리고 대면 심사까지 마쳐서 최종 본선 진출팀을 선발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6팀이 최종 선발이 돼서 본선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몇 팀이죠? 6팀. 네.
23일 날 토요일 날 그 뭐죠? 워크샵. 네, 창작생활 성가제 워크샵이 진행이 됩니다.
네. 네, 9월 23일.
이때는 이제 그런 녹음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도와주고 편곡을 도와줄 이제 멘토들과 같이 만나서 조율하는 시간을 가지고 전반적인 것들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이 있을 예정입니다.
멘토들. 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안내를 해드린 것처럼 참가자 분들은 OT에는 필수 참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OT에는 필수로 다들 참석을 하셔서 설명을 듣고 멘토들과 대화를 나누고 이런 준비 과정들을 준비하셔야 되니까요. 참가자분들 OT에 꼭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그분들을 위한 어떤 자리잖아요.
그쵸? 네.
이제 참가를 하시고 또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좋은 노래로 함께 공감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한 거니까 여러분들 귀찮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여러분 함께 와주시고 그동안 준비했던 노래에 대해서 기량을 한번 뽐내보시는 시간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번에도 약간 피정식으로 진행되나요?
이번에는 피정식으로는 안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긴 시간을 가지고 가다 보니까 조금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조금은 제 기대와 달랐던 것도 <laughs> 작년에 좀 있었고, 이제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를 하고 멘토들과 만남에 더 좀 이렇게 주력을 두고 이제 앞으로 본행사 일정 준비에 좀 더 주력을 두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창작생활 성가제 올해 3회잖아요.
네.
작년에 한번 해봤고 저는 올해 이제 두 번째 해보는 건데 뭐 이것저것 해보는 겁니다.
네.
네, 뭐가 더 좋은지 <laughs> 어떻게 하는 게 더 참가자한테 도움이 될지 이것저것 이렇게.
네. 하여튼 조금씩 점점 발전하고 있는 소리 좀 안 내주시면 안 될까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조금씩 발전하고 있는 창작생활 성가대 이번에도 기대가 되고요.
네. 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오셔서 함께 기뻐해 주시고 함께 찬양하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소식은 엘피스 학교예요.
네.
우리가 엘피스 학교가 지금 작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저도 뭐 신부님과 마찬가지로 계속 여러 가지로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오시고 성서에 대한 말씀을 더 주의 깊게 들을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속해서 바꿔가는 과정입니다.
그렇죠. 네. 네.
이번에는 그래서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주제로 엘피스 학교가 좀 특강이 진행되다 보니까 이번에 기도라는 주제로 이제 오경의 기도, 이제 역사서의 기도, 예언서의 기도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멀리 공간이 떨어져 있으면 예, 공간이 이번에 뭐 연수지구에다가 이번에 뭐 남동지구에서 하고 막 이러면은 아무래도 참가하시는 분들이 연속성을 갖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네. 음. 아. 네네네. 네. 음. 음.
그래서 남동지구 한 군데를 잡아서 그 본당을 돌아다니면서 본당 청년들에게 좀 약간 홍보도 되고 함께 하자라는 그 취지에서 그렇게 남동지구 한 지구를 잡고 본당을 돌아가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음. 음. 네. 음.
이번에 9월 16일 날 그래서 엘피스 학교 다음 주 토요일인데 다음 주에는 또 혼자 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네. 아, 예, 예.
<laughs> 아, 네.
<laughs>
그때는 아마도 논현동 성당에서, 네, 논현동 성당에서 엘피스 학교를 진행합니다.
논현동에서. 네.
이번에는 기도라는 주제로 역사서에 드러나는 기도, 예, 역사서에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인지는 궁금해요.
네. 역사서.
아직 그 신부님께서 자료를 주지 않아서 지난번 이제 모세오경의 기도에서는 모세의 기도와 그리고 야곱의 기도 이렇게 두 성인을 이제 성조를 만나봤는데 이번에 역사서에는 아마 솔로몬이나 뭐 이제 뭐 나오지 않을까요?
네. 음. 네. 야곱의 기도. 와우. 음. 음. 네.
다윗이나. 네. 하여튼 그 왕의 기도나 아니면 예언자의 기도 한번 우리가 들어보면서 아, 나는 과연 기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내가 하고 있는 기도가 올바른 기도인가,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서 나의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실까, 뭐 이렇게 한번 강의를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역사서가 이렇게 쉽게 접하기는 또 쉽지 않은 부분이기도 해요.
맞아요. 네네.
이게, 예, 네, 분량도 많고 이게 그냥 또 그런 강박이 있잖아요.
읽으려고 하면 이게 또 뭐 어렵기도 하고, 예, 맞아요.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 된다는 강박이 있어서 이게 시작하기 어려운 건데 이런 그런 역사서 안에서의 기도라는 주제를 해서 한번 접하기 시작하면 예, 그렇죠.
또 슬슬 읽혀지는 게 있죠.
이제 성경을 새롭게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네. 결국에는 저희가 이 엘피스 학교라는 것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접근하기 어려웠던 그 진입장벽이 높은 성경이라는 거에 대해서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관심을 갖고, 그러니까 나는 그래도 내가 가톨릭 신자인데 내가 믿고 있는 하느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써 있는 그 성경에 대해서 우리는 약간 거리감을 느낀다는 게 약간 아이러니한 일인 거죠.
네.
근데 이렇게 한번 강의를 듣고 조금 더 접근하기 쉽게 된다면은 한 번이라도 펴서 내가 기도할 때나 아니면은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느님의 말씀은 어떤 것일까 한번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는 거니까요.
네.
성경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리고 신부님께서도 굉장히 쉽게 강의를 해주세요. 박경수 신부님 자체도 우리가 접근하는 어떠한 제가 신학교 때 배웠던 어떤 신학 그 구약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좀 새로운 느낌의, 그리고 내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좀 제시해 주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난번에도 이번에 이렇게 바뀐 이 엘피스 폼에 대해서
네.
만수육동성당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한 20분 정도가 오셨는데 제가 기대하는 건 200명이거든요.
네. 네. 항상 <laughs> 치킨 200마리를 살 준비가 되어 있다.
저는 항상 우리 청년들 200명이 함께 이 좋은 강의를 함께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네.
200석을 준비해놨는데 한 20분, 아니 10%밖에 없어서 좀 아쉬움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말해.
<laughs>
지난번에는 막 많이 온 것처럼 얘기하지만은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으니까 네.
네. <laughs> 네네네.
그래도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특히 남동지구 청년들, 그리고 남동지구가 교통이 나쁘지가 않아요.
맞아요, 남동생.
네, 역 한번 타면은 논현동도 쉽게 올 수 있는 지역이니까 다른 타 지구 우리 청년들도 함께 오셔서 좋은 강의 듣고 좋은 나눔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간은 오후 1시 반부터 성경 읽기를 하고요. 특강은 오후 2시에 이제 시작을 됩니다. 그래서 바쁘신 분들은 2시부터 4시까지 진행되는 특강만 들으셔도 아무 상관없으니까요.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은 성시간 소식입니다.
네, 꾸준하게 우리 청년부에서 밀고 있는 성시간.
네. 네.
네,
벌써 5, 6번째 지금 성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소문이 많이 났나 봐요. 이번 지금 막, 예.
네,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고.
저희는 200석을 늘 준비해 놓지만은 거기서 한 10% 정도 인원을 찾았죠.
네. 네. <laughs> 아니, 10% 조금 더 차가지고, 예.
아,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성시간을 이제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필 또 9월에는 또 추석이 한가위만 같아라.
너무 좋은 날. 예. 우리 한가위만 같아라. 예. 한가위가 있어서 그때 목요일 날 한가위 때 여러분들과 기도하자고 하면 저희가 조금 나쁜 사람 같아서 네, 한 주 옮겼죠.
<laughs> 네. 네. 네, 한 주 땡겨서 9월 21일 목요일 날 저녁 8시에 동일하게 신조이 바르바라 피정의 집에서 청년 성시간을 진행합니다.
예.
9월 달이 순교자 성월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 달 주제를 뭘로 할까? 순교자로 할까? 순교로 할까? 뭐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마침 또 세계 청년대회도 마쳤고, 네, 그래서 순교자들의 정신이 뭐냐라는 걸 생각하다가 그들의 신앙을 고백했던 것이 순교의 시작이다.
그죠? 네.
그래서 신앙 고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네, 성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커다란 어떠한 증언, 가장 커다란 신앙의 어떤 증명, 신앙 고백이라고 본다면은 순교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대에 우리가 순교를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그 순교 정신으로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수 있다라면은 그것이 아마 청년에 맞는 그러한 순교가 아닐까, 어떤 그러한 신앙 고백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우리 증언, 증거, 뭐 이제 신앙 고백이라는 주제로 이번 성시간을 꾸리게 되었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나는 세상을 살면서 내 신앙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아니 전하고 있다기보다 내 신앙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가, 내가 신앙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얼마만큼 다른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표현하고 있는가라는 것들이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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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내 신앙 고백, 내가 믿고 있는 신앙, 내가 믿고 있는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들을 찾아가고 그것들을 이렇게 세상 안에서 표현하는데 준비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년들 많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안내도 드리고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홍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 날 성시간이 한다, 성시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 아시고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특히 세계 청년대회 갔다 오신 청년들 초대합니다. 네.
네.
벌써 이제 기도하실 시간이 됐는데, 네, 우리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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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령으로 잉태하셨나이다.
삼종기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끌까요, 방송을? 네.
네.
끄고 이제, 네.
네.
여러분 삼종기도 하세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네.